안녕하세요, 게임드세요입니다. 천국과 지옥 같았던 10월이 끝나고 이제 올해의 끝자락을 향해 가고 있는 11월입니다. 저번 달에 워낙 대작들 러쉬가 무서웠기 때문에 이번 달은 조금 쉬어가나 했는데 이번 달은 아무래도 스위치2와 함께 할 것 같습니다. 11월의 신작왓쎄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축구 시뮬레이션 게임 풋볼 매니저 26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5일에 발매됩니다. 축구팀의 감독이 되어 구단 운영을 책임지는 풋볼 매니저 시리즈의 최신작인데요. 유니티 엔진을 통해 향상된 그래픽과 애니메이션을 선보입니다. 기존의 사이드바를 대폭 진화시킨 직관적이고 세련된 UI로 완전히 새로운 감독 체험을 즐길 수 있으며 클럽 운영의 중심 거점인 포털 기능을 통해 감독 업무를 더 스마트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This evolution from the traditional sidebar is all about faster access to the heart of your FM experience, bringing a fresh take on the familiar navbar brings all the strategic depth you'd expect from FM, streamlined and smarter than ever.
또한 3대륙 11개국의 14개 리그가 수록되어 세계 최대 규모의 여자 축구 데이터베이스가 탑재되었고요. 공격과 수비 시에 포메이션을 개별적으로 설정할 수 있는 신규 시스템을 통해 전술적인 면 또한 크게 진화했습니다. 여기에 시각화 기능으로 자신의 전술이 어떤 식으로 구현되는지 직관적으로 이해할 수 있으며 공격과 수비의 전환이 국면별로 정리되어 전체적인 시스템을 더 알기 쉬워졌습니다. nintendoswitch 버전은 12월 4일에 발매될 예정입니다. 가격은 69,800원입니다. 역사전략 시뮬레이션 유로파 유니버설리스 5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5일 PC로 발매됩니다. 15세기부터 19세기 초까지를 배경으로 한 역사게임 유로파 유니버설리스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전쟁과 교역 또는 외교를 활용해 5세기에 걸친 역사를 지배하게 됩니다. 다양한 국가의 개발 및 발전이라는 프랜차이즈의 핵심 개념을 기반으로 더욱 디테일한 외교와 정교한 경제 모델, 개선된 군사체계, 심도 있는 물류 등 비교 불가능한 깊이와 복잡함을 자랑하는 시뮬레이션 경험을 제공합니다.
Areas that have succession, called public clergy, burghers, and commoners. In some cases, there are other medieval states like the Dominion and Muslim merchants.
더불어 수백 개의 국가를 지휘하는 과정에서 다양한 역사적 사건과 상황들을 경험하게 되며 자신의 결정으로 쓰인 새로운 역사를 관통하는 고유한 길을 헤쳐나가게 됩니다.
Will often come with a mod, which allows the nation Britain societal levies that you can raise speed toward
가격은 66,000원입니다. 이 게임 드디어 나오네요. 무쌍 액션 젤다무쌍 봉인전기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6일 nintendoswitch 2로 발매됩니다. 젤다의 전설 티어스 오브 더 킹덤에서 단편적으로 그려졌던 태고의 봉인전쟁을 그린 작품으로 티어스 오브 더 킹덤으로 이어지는 알려지지 않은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젤다 공주와 라울 등 하이랄 왕국의 영웅들이 마왕 가논돌프의 야망에 대항하기 위해 무수한 대군에 맞서게 되며 무쌍 시리즈 특유의 액션을 펼치게 됩니다. 각 영웅들이 가진 능력을 파악해 상황에 따라 전환하는 것이 중요하며 물, 바람 등 속성을 가진 존하오 기어의 조합에 따라 다양한 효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더불어 동료와 손을 맞잡아 발동하는 싱크 스트라이크로 강력한 공격을 펼치게 됩니다.
이외에도 화면 분할 2인 플레이를 비롯해 나눔 통신을 통해 하나의 소프트로 각자의 화면에서 플레이 가능합니다. 다운로드 버전이 79,800원, 패키지 버전은 88,000원에 발매됩니다. 생존 생활 시뮬레이션 딩컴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6일 닌텐도 스위치로 발매됩니다. 호주의 1인 개발자 제임스 밴던이 개발한 생존 생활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올해 4월 스팀으로 정식 발매되어 매우 긍정적 평가를 받은 작품입니다. 호주에서 영감을 받은 섬을 배경으로 농업, 사냥, 채광, 낚시, 채집을 통해 자원을 모아 마을을 확장하게 되며 친구들과 어울리게 됩니다. 더불어 계절과 날씨에 따라 달라지는 작물의 성장 조건을 고려해 신중하게 씨앗을 심어야 하며 거친 자연의 섬을 탐험하면서 야생동물을 사냥하고 자원을 채집하는 등 다양한 일상 속 모험을 즐기게 됩니다. 가격은 24,000원입니다.
Behold, Governor, Roman grandeur!
도시건설 전략게임 아노 117 팍스 로마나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13일에 발매됩니다. 올해로 25주년을 맞이한 아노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서기 117년에 로마 총독이 되어 로마 속주 곳곳에 영향력을 넓히면서 도시를 건설하게 됩니다. 사실적인 디테일과 규모로 로마 도시를 설계하고 확장하게 되며 백성들의 요구와 황제의 명령 간 균형점을 찾아 경제를 최적화해야 됩니다. 더불어 광활하고도 역동적인 세계에서 문화적, 경제적, 군사적으로 영향력을 확장하게 되며 내리는 모든 결정이 속주에 영향을 미쳐 자신의 지도력이 시민의 운명과 제국의 미래를 결정하게 됩니다. 가격은 콘솔 버전이 71,000원, PC 버전은 69,000원입니다.
Begin your journey.
私はライザリン・シュタウト。通称はライザ。なんてことない農家の娘。
연금술 RPG 라이자의 아틀리에 비밀 트릴로지 DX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13일에 발매됩니다. 순수한 아이들의 작은 성장을 테마로 라이자와 친구들의 모험을 그린 비밀 시리즈의 3부작을 하나로 묶은 타이틀입니다. 각 타이틀은 새로운 스토리와 플레이어블 캐릭터, 오리지널판에서 배포한 다수의 추가 컨텐츠 등 다양한 신규 요소를 추가한 결정판이 수록되며 평범한 시골 소녀 라이자가 연금술을 마주하게 되면서 친구들과 함께 펼치는 성장의 서사가 3편에 걸쳐 이어집니다. 트릴로지 DX 세트의 경우에는 각 작품을 따로 구매하는 것보다 더 저렴한 가격에 구매 가능합니다. 가격은 111,800원이며 개별 구매 시에는 각각 49,800원에 구매 가능합니다.
액션 어드벤처 용과 같이 극과 극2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13일에 닌텐도 스위치 2로 발매됩니다. 용과 같이 시리즈 중 1편과 2편을 풀 리메이크한 작품인데요. 시리즈의 원점이자 첫 번째 타이틀인 용과 같이를 리메이크한 용과 같이 극은 보스 살해의 오명을 짊어진 키류 카즈마가 100억의 가치를 가졌다는 소녀 하루카와 만나게 되면서 뒷세계의 패권 다툼에 휘말리게 됩니다. 시리즈의 두 번째 타이틀을 리메이크한 용과 같이 극2는 도쿄 카무로초와 오사카 소텐보리를 배경으로 전작보다 큰 스케일의 시나리오를 제공하며 전설적인 야쿠자 키류 카즈마와 간사이의 용이라 불리는 고다류지의 사투를 그리고 있습니다. 키류의 배틀 콤비네이션 및 히트 액션 쇄신으로 더 통쾌한 전투를 즐길 수 있으며 마지막 고로가 playable 캐릭터로 등장하는 추가 시나리오 마지막 고로의 진실이 수록되어 용과 같이와 용과 같이2 사이의 에피소드를 조명합니다. 가격은 용과 같이 극과 극2 세트팩이 54,800원, 개별 구매 시에는 각각 32,000원입니다.
They want you afraid. Fear makes you easier to control.
FPS 콜 오브 듀티 블랙 옵스 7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14일에 발매됩니다. FPS 장르의 최대 히트작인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최신작인데요. 블랙옵스2와 6의 사건 이후 폭력적인 갈등과 심리전에 황폐해진 2035년이 배경입니다. 블랙옵스2에 등장했던 데이비드 메이슨이 이끄는 제이속팀은 드넓은 지중해 도시 아발론에서 비밀 임무를 수행하게 되며 공포를 무기로 삼는 적들에 맞서게 됩니다. 4인 협동을 지원하는 캠페인에서는 네온사인이 빛나는 일본의 옥상부터 지중해의 해안, 그리고 인간 정신의 가장 깊은 곳까지 다양한 환경에서 위험천만한 도전을 펼치게 되며 총 11개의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멀티플레이어 모드에서는 출시 시점에서 16개의 6대6 맵과 2개의 20대20 맵을 선보이며 근미래전 컨셉에 맞는 다양한 무기를 사용하게 됩니다. 더불어 무브먼트 시스템은 벽 점프가 새롭게 추가되었으며 무장의 경우 오버클럭이라는 신규 시스템으로 장비, score streak, 특수 능력의 성능을 강화할 수 있습니다. 라운드 기반의 좀비 모드에서는 다크 에테르 전역을 무대로 격렬한 전투를 펼치게 되며 생존 모드가 추가되어 지정된 거점에서 오랫동안 살아남는 것을 목표로 하게 됩니다. 게임 패스 Day 1으로 발매되고요. 가격은 88,900원입니다. 수집과 육성 축구 RPG 이나즈마 11 빅토리 로드가 11월 14일에 발매됩니다. 아쉽지만 한국어판으로 발매되지는 않습니다. 육성 RPG와 스포츠 게임의 요소를 버무린 독특한 게임성의 이나즈마 11 시리즈의 최신작인데요. 스토리 모드는 첫 작품으로부터 25년이 지난 시기를 배경으로 새로운 주인공이 축구부가 없던 남은 중등부에서 부원을 모아 일본 최고를 목표로 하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연대기 모드에서는 5,400명이 넘는 캐릭터를 수집 및 훈련하여 궁극의 드림팀을 구축하게 되며 과거 이나즈마 11의 경기를 다시 체험하게 됩니다.
더불어 시리즈의 추억이 담긴 오브젝트를 배치하여 우정마을을 건설하고 아바타를 커스터마이징할 수 있으며 친구들을 초대해 사교 활동을 즐기거나 경기를 진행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애니메이션 스튜디오 마파와 협력한 인게임 애니메이션 컷이 삽입되어 시리즈 역사상 가장 긴 애니메이션 상영 시간을 자랑합니다. 디럭스 에디션의 경우에는 3일 먼저 플레이 가능합니다. 가격은 77,800원입니다. 오픈 월드 액션 RPG 연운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15일에 발매됩니다. 넷이즈 산하의 에버스톤 스튜디오에서 개발한 무협 오픈 월드 액션 RPG로 젊은 검술 고수가 되어 잊혀진 진실과 자신의 정체성에 숨겨진 비밀을 추적하게 됩니다. 중국 5대 10국 시대, 천하가 혼란에 휩싸인 격변의 시대를 배경으로 북적이는 도시의 거리부터 울창한 숲속 깊은 곳의 고대 사원까지 각기 다른 역사와 경치를 자랑하는 20여 개의 독특한 지역에서 수천 가지 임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더불어 무협 세계관에 기반한 무기와 스킬 및 전략을 활용해 박진감 넘치는 전투를 펼치게 되며 다양한 무기를 자유롭게 다루고 태극과 같은 신비로운 비결과 융합해 적을 제압하게 됩니다. 150시간의 스토리 중심 싱글 플레이 모드 또는 최대 4명의 멀티플레이 모드로 광활한 오픈 월드를 함께 탐험할 수 있으며 동맹에 가입해 단체 활동을 하거나 PVP 모드를 통해 최대 30대 30의 대규모 전투를 체험할 수도 있습니다. 기본 플레이는 무료입니다.
Time to teach those two not to mess with Bikini Bottom.
액션 플랫포머 네모바지 스폰지밥 바다의 거인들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18일에 발매됩니다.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고 있는 애니메이션 네모바지 스폰지밥의 세계관을 바탕으로 한 액션 플랫포머 게임인데요. 프로그램의 오리지널 출연진이 더빙에 참여했습니다. 바다 도깨비와 용왕의 충돌로 대혼란에 빠진 비키니 시티를 배경으로 스폰지밥과 뚱이가 평범한 일상을 되찾기 위한 모험을 펼치게 됩니다. 스폰지밥과 뚱이 사이를 자유롭게 오가며 각자의 고유 능력으로 난관을 헤쳐나가게 되며 용궁이나 비키니산 같은 애니메이션의 명소들을 방문하게 됩니다. 더불어 바다 도깨비, 용왕, 겨울잠 다람이 등 상징적인 보스들도 상대하게 됩니다. 라이드 액션 커비의 에어라이더가 음성 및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20일 닌텐도 스위치 2로 발매됩니다. 별의 커비 시리즈의 스핀오프 작품이었던 커비의 에어라이드의 22년 만의 후속작인데요. 전작의 메인 디렉터였던 사쿠라이 마사히로가 다시 디렉터로 참여했습니다. 커비를 시작으로 다양한 라이더가 되어 개성 강한 머신을 자유롭게 조합해 경쟁하게 되며 버튼 2개와 스틱의 간단한 조작이지만 전략적 요소를 통해 깊이를 더했습니다. 선택할 수 있는 라이더들은 능력치와 스페셜 기술 등이 다르며 라이더가 타는 머신 또한 다양한 타입과 함께 라이더에 따라 성능이 달라져 머신의 개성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走行で 安定して走れます。ついでに言うとかっ こいい。プッシュして も速度を止め ずに直進します。そのプッシュを得るこ とでスピ ードアップできます。
최대 6명이 1위를 목표로 경쟁을 펼치는 에어라이드에서는 다채롭고 다양한 코스를 질주하게 되며 푸시와 활공 등의 머신 컨트롤과 함께 별을 얻어 속도를 높이는 스타슬립으로 승부를 가리게 됩니다.
つまり 航続有 利。トライしてみ ましょう。そ して縮 図を受けてスピードアップできます。縮図はマシンのパワー。
다양한 이벤트가 펼쳐지는 시티 트라이얼에서는 최대 16명이 참전해 제한시간 동안 필드의 아이템으로 머신을 강화하게 되며 최종 결전의 무대 스타디움에 도전하게 됩니다.
有利と いうことになりますが、この場 合スタジアム選択は
다양한 장르 및 승리 조건이 있는 스타디움에서는 매번 4개의 랜덤한 스타디움 중 하나를 선택해 최종 경쟁을 펼치게 되며 강화한 머신을 활용해 라이벌의 허를 찌르는 판단을 해야 합니다.
い きなり強 い印象になる場合がありま す。予告 がある場合、その
가격은 다운로드 버전이 79,800원, 패키지 버전은 88,000원입니다.
とっても可愛いすみっこ暮らしの仲間たちが住み心地の良い島づくりを始めるみたい。
시뮬레이션 게임 스미코구라시 만들어봐요 멋진 스미코섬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20일에 발매됩니다. 구석을 좋아하는 귀여운 캐릭터 시리즈인 스미코구라시를 테마로 한 작품인데요. 스미코들과 함께 계절에 맞는 살기 좋은 섬을 만들어가게 됩니다. 섬에 있는 재료들을 스미코들과 협력하여 모으고 건물이나 장식물 등을 만들게 되며 240종류 이상의 배치 아이템으로 나만의 오리지널 섬 만들기를 즐길 수 있습니다. 더불어 계절마다 채취할 수 있는 재료가 변화할 뿐만 아니라 계절만의 이벤트를 즐길 수 있으며 스미코들의 다양한 부탁을 이뤄주면 만족도가 올라 섬이 발전하게 됩니다. 또한 마음에 드는 장면을 언제든지 사진으로 찍어 앨범에 저장할 수도 있습니다. 가격은 59,800원입니다. 오픈 월드 FPS 스토커2 초르노빌의 심장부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20일 플레이스테이션 5로 발매됩니다. 작년 11월 엑스박스와 PC로 발매된 작품의 플레이스테이션 5 버전인데요. 독특한 분위기와 시스템, 그리고 현실적인 총기 시스템 등 수많은 마니아층을 거느린 스토커 시리즈의 신작입니다. 난폭한 돌연변이와 치명적인 이상현상, 그리고 세력 간 전쟁으로 생존하기 힘든 지역이 되어버린 초르노빌 금지구역이 배경이며 고독한 스토커가 되어 오픈 월드로 구성된 다양한 환경의 방사능 구역을 탐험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생존을 위한 각종 보급품과 막대한 가치의 아티팩트를 찾고 초르노빌 심장부에 숨겨진 비밀을 파헤치게 되는데요. 이와 더불어 수백 가지의 조합을 만들 수 있는 30종 이상의 무기와 선택에 따라 결말이 달라지는 비선형 스토리, 몰입도 높은 생존 시스템 등으로 풍부한 게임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가격은 64,800원입니다.
슈팅게임 알타입 델타 HD 부스티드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20일에 발매됩니다. 아이렘이 1998년에 발매한 슈팅게임 알타입 델타의 HD remaster 작품인데요. 60프레임 지원을 비롯해 그래픽 해상도 및 화면 표시 사이즈 조정 기능 등이 탑재되었습니다. 여기에 연습 모드와 신규 편곡 음악 등 새로운 콘텐츠 추가도 특징입니다. 에너지를 모아 발사하는 강력한 파동포와 무적의 병기 포스에 이어 적 탄환의 에너지를 흡수해 전방위 공격을 펼치는 델타 웨폰이 새롭게 추가되었으며, 선택할 수 있는 3종의 R 전투기는 기체마다 공략법이 달라 상황에 맞게 기체를 운용해야 합니다. 가격은 플레이스테이션 5 패키지 기준 41,900원입니다. 횡스크롤 액션 터미네이터 2D 노페이트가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26일에 발매됩니다.
The past and future collide in Terminator 2D No Fate, a 2D side-scrolling arcade action game that brings explosive battles, relentless machine
당초 10월 31일에 발매될 예정이었지만 글로벌 관세로 인한 실물 패키지의 배송 지연으로 인해 발매일이 연기되었습니다. 영화 터미네이터2 심판의 날에 공식 라이선스를 받은 2D 횡스크롤 액션 게임인데요. 사라 코너와 T800이 되어 T1000에 맞서 싸우고 미래의 존 코너가 되어 최전선에서 기계와 전투를 펼치게 됩니다. 영화의 다양한 명장면을 훌륭한 픽셀 아트로 재현했으며 게임만의 오리지널 시나리오를 비롯해 여러 개의 엔딩으로 이루어진 특별한 스토리를 경험하게 됩니다.
running eye action, nerve-wracking stealth, intense driving, and heart-pounding boss battles brought to life through beautiful 2D sprite work. The climb your scour levels for hidden items, checkpoints, and bonus weapons.
더불어 8, 90년대 아케이드 스타일의 게임 플레이를 통해 탄탄한 슈팅 액션을 선보이며 전설적인 영화의 배경음악을 편곡하고 새로운 음악까지 추가한 시네마틱 사운드 트랙을 즐길 수 있습니다.
Grapple with enemies, take cover when under assault, and use the weapons of the enemy against them by returning them to In classic arcade style, each level has its own ranking system.
가격은 아직 미정입니다. 액션 게임 버블보블 슈가 던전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27일에 발매됩니다. 1986년 아케이드로 첫 등장해 독특한 방식의 버블 액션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시리즈의 최신작인데요. 이번 작품에서는 시리즈 최초로 던전 형식의 스테이지가 등장합니다. 도전할 때마다 스테이지와 적의 구성이 변화하는 던전에서 획득한 재료를 통해 새로운 스킬을 배우거나 강화하는 등 버블룬을 육성할 수 있으며 어디까지 깊은 곳을 탐색할 수 있을지 자신의 한계를 시험하게 됩니다. 또한 1997년 가정용 버전으로 출시되었던 버블 심포니의 이식 작품이 동시 수록됩니다. 가격은 52,800원입니다. 레이스 시뮬레이션 프로젝트 모터 레이싱이 자막 한국어화되어 11월 25일에 발매됩니다.
We sat down to conceptualize what the brand intention was to get players to
20년 이상의 레이싱 시뮬레이터 개발 노하우를 집약한 본격 레이스 시뮬레이션 게임인데요.
In other words, we're Hot Lap Heroes
정식 라이선스를 획득한 브랜드 파트너와 수백 명의 드라이버들이 협력을 통해 완성된 튜닝으로 모터스포츠의 세계를 구현했습니다. 더불어 여러 시대를 아우르는 13개의 상징적인 클래스와 28개의 글로벌 트랙에서 정교하게 재현된 총 70대의 자동차로 질주하게 되며 새롭게 개발된 720Hz 물리 엔진을 통해 리얼한 레이싱 체험이 가능합니다.
endurance race. Happens on the track after that Europe.
또한 본격적인 모터스포츠 커리어를 체험할 수 있는 싱글플레이어 커리어 모드와 전 세계의 라이벌과 경주할 수 있는 온라인 레이스 모드, 그리고 충실한 주변기기 지원 등을 통해 최고의 시뮬레이션 환경을 제공합니다. 가격은 59,900원입니다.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달도 구매할 게임 꽤 눈에 보이죠? 저는 이번 달은 nintendoswitch 2와 함께하면 즐거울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요. 구독자님들은 어떤 게임과 함께 하실 생각인가요? 어쨌든 이번 달도 재미있는 게임들과 함께 즐거운 한 달 보내셨으면 좋겠고요. 늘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면서 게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달에 만나요. 안녕!